요즘 시릴 가네와 더불어 헤비급의 미래라고 불리는 톰 아스피날 대 볼코프 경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아스피날은 일단 정말 빠릅니다. 거리도 빨리 좁히고 핸드 스피드도 보고 어리둥절할 정도로 빠른 선수입니다. 순간순간의 기회를 정말 잘 잡는데 상대가 펀치를 던지다 등을 보이거나 공격하려고 거리를 좁혔는데 어정쩡하게 근거리에 잠깐이라도 머무르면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공격을 성공시킵니다. 시릴 가네와 비슷하다는 말을 많이 봐서 약간 비교를 해보면 저는 시릴 가네가 더 많은 겹의 방어 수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네는 일단 뛰어난 스텝으로 거리를 조절하는 게 일 차 방어 수단이고 또 본인이 공격을 시도해서 근거리로 간 다음 백 스텝을 밟거나 바로 클린치를 잡아서 상대의 카운터를 막아버리거나 뒷손을 던진 다음 항상 머리 움직임을 동반하면서 돌아 나가는 등 방어 체계가 되게 꼼꼼합니다. 다들 루이스의 레전드 일일일 기억하실 겁니다. 아스피날은 반면에 빠르게 달려드는 건 가네와 비슷한데 그 다음 단순히 머리를 뒤로 빼는 pull이 방어 수단의 대부분이어서 볼코프처럼 길게 직선으로 찌르는 선수 상대로 머리를 빨리 뺄 수 있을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또 알롭스키 전에서는 알롭스키가 공격하길 기다렸다가 첫 펀치가 나오자마자 그대로 서서 같이 받아쳐서 더 우월한 핸드 스피드로 우위를 점하긴 했는데 몇 대 맞기도 했습니다. 가네는 약간 완벽주의자 느낌이 나기도 하고 조금 더 안전하게 싸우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스피날은 아직 위험한 상대를 많이 안 만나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가네도 과거에는 더 과격하게 싸웠죠. 지금은 은가누, 루이스, 볼코프 등 위험한 선수를 만나서 안전하게 싸우는 것처럼 아스피날도 언제든지 더 안전하게 싸울 수도 있다고 봅니다. 볼코프는 전형적인 긴 파이터입니다. 무기들이 다 긴 잽, outside leg kick, front kick 다 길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무기들이고 이 무기들을 정말 잘 사용하기도 합니다. 전 아직도 시릴 가네가 볼코프가 가장 잘하는 영역에서 볼코프를 어떻게 이겼는지 경기 볼 때마다 신기하긴 합니다. 아무튼 아스피날이 원거리에서 볼코프랑 찌르기 펜싱 게임을 해서 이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스피날은 근거리에서 핸드 스피드를 이용해서 본인의 경기를 풀어나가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은데 핸드 스피드만 빠른 게 아니라 모든 동작이 빠르기 때문에 takedown, 클린치, 스크램블, dirty 복싱, 근거리 난타전 이렇게 다양하게 섞어주고 볼코프가 잘하는 깔끔한 원거리 킥복싱 싸움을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볼코프처럼 큰 선수들이 케이지에 몰리면 많이 어려워하거든요. 긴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펀치를 피할 수 있는데 케이지에 갇히면 상체 움직임이 많이 상쇄돼서 타격 방어에 문제가 생깁니다. 아데산야도 스텝을 이용해서 절대 케이지에 갇히지 않으려고 하죠. 또 거대한 선수 스트루브도 맨날 케이지 등지고 뻣뻣하게 서 있다가 overhand 같은 거에 두들겨 맞습니다. 또 아스피날이 볼코프를 케이지에 몰고 머리로 볼코프의 턱을 밀고 dirty 복싱을 한다면 엄청난 핸드 스피드와 파워 때문에 볼코프가 힘들 수도 있다고 봅니다. 볼코프는 반면에 길게 싸우고 특히 프론트 킥이 정말 좋은 무기가 될 것 같은데 아스피날의 체력이 아직 검증되지 않아서 만약 문제가 있다면 프론트 킥으로 바디를 공격하는 게 매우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너무 간단하나요? 아스피날 아무튼 기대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게 선수층이 얇던 헤비급에서 가네하고 아스피날 같은 선수들이 나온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